안녕하십니까. 한자 강사 김성훈입니다. 오늘 생활한자어로 어휘력 늘리기, 음식 관련된 단어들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음식 관련된 내용이에요. 자, 약과에 대한 단어, 약과, 약과 다 아시죠? 약과. 우리 맛있는 약과를 다 이제 떠올리실 텐데, 근데 그 약과라는 이 단어를 우리가 좀 독특하게 쓰는 용례가 있어요. 우리가 약과를 먹는 약과만 떠올리는데, 언제 우리가 또 우리가 약과를 쓰냐면, 예전에 내 경험에 비교하면 그 정도는 약과야. 그런 말 잘 아시죠? 야, 너 요번에 그 혼난 거, 나 옛날에 내가 혼난 거에 비해서는 약과야. 그런 말 하죠? 그 약과가 요 약과입니다. 그죠? 그러면, 그게 약과가 어떻게 이런 의미에서 우리가 쓰고 있을까? 이거는 어떤 그 이야기를 아셔야 돼요. 이야기를 아셔야만 이 약과가 이렇게 쓰이는 용례인지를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 약과가 밀가루를 기름과 꿀에 반죽해서 기름에 지진 과자다. 요거는 이제 우리가 먹는 약과 얘기하는 것이고요. 요 의미가 이제 좀 우리가 좀 알아봐야 할 의미예요. 그 정도는 아무것도 아님을 이루는 말. 요것도 이제 우리 약과를 쓰거든요. 요 두 번째 의미를 우리가 지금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한번. 자, 예전에 이제 고려와 조선을 거쳐서 약과, 요즘이야 우리가 약과를 손쉽게 뭐 먹고 뭐 이렇게 싼 거, 물론 뭐 비싼 약과도 있지만 대부분 저렴하게 우리가 구입해서 먹을 수 있는 게 약과입니다. 그런데 예전에는, 예전 특히 과거로 갈수록, 고려나 조선시대로 갈수록 왕족과 귀족들이나 즐겨 먹던 아주 고급 음식이었대요. 그러니까 일반 서민들은 먹기 힘든, 정말 먹기 힘든 음식이 바로 약과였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귀한 음식이었지만 조선시대로 넘어오면서 제사상에는 꼭 올라갔어요. 왜냐면 제사라는 게 뭐예요? 제사는 우리 나의 어떤 선조에게 어떤 그 감사, 그리고 계속 이제 그 대대손손 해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제사 음식은 대충 차리지 않잖아요. 아주 그 풍성하게 차리고 제사를 상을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약과가 귀했지만 약과는 꼭 올라갑니다. 제사상에. 그러니까 지금도 우리가 제사상에 약과가 올라가는 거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조선시대에는 이 제사상에 꼭 올라갔는데 <clears throat> 이제 제사, 이제 조선시대, 조선시 예전에 이제 조선 제사상에 약과를 차리고, 이제 제사를 하면 이제 여러 친지나 사람들이 모이잖아요. 모여서 이제 같이 제사를 올리잖아요. 자, 그런데 이제 집안 어른에게만 올려야 했다라는 거야. 무슨 얘기냐면 제사를 다 마친 다음에 약과가 이제 약과를 풍성하게는 이제 마련하지 못하잖아요. 이제 고급 음식이니까. 그래서 그거를 온 사람들 다 일일이 나눠줄 수는 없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집안 어른한테만 이렇게 딱 이게 줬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그런 집안 최고 어른에게만 줘야 되는 그런 약과를 조금 이제 약간 좀 무개념한 사람들이 좀 있을 수 있잖아요. 옛날에도 없었겠습니까? 있었겠죠. 그러니까 그런 손님들이 이 귀한 약과를 막 집어먹는 거야. 막 하나도 집어먹는 거예요. 얼마나 좀 야속하겠어요. 이 집주인 입장에서. 아, 저거 이따가 어른 드려야 되는데 저거 먹으면 안 되는데 했던 거야. 그렇게 속만 태우게 됐는데, 자, 그런데 이들의 욕심이 과연 이 정도였는데, 약과 말고 집안의 다른 물건인들은 가만히 뒀겠습니까? 뭐 이거 달라 저거 달라 막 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집안 그 주인 입장에서는 어떤 거야? 다른 건 그만 놔두고, 다른 건 놔두고 이 약과만 먹고 다른 거는 그냥 놔뒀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의미예요. 예. 그래서 약과라는 의미가 그 정도면 약과야. 그 정도면 약과야. 라는 그 의미가 여기서 온 겁니다. <laughs> 알겠죠? 그래서 약과라는 말. 그 개념 없이 그 약과를 집어먹던, 그 귀한 약과를 집어먹던 그 사람한테 이제 그 사람을 두고 생각하는 어떤 그런 거의 이야기 나온 거예요. 이런 사람이 약과를 이 정도로 먹는데 다른 물건들 가만두겠느냐. 더 귀한 물건을 달라고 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 정도면, 이 정도에서 멈춰줬으면 하는 그런 의미로 약과라는 말을 쓴 거예요. 약과라는 요 약과는 이제 다 우리가 이렇게 먹는 약과죠. 약과, 그 정도면 약과야 라는 말을 여기서 유래하게 됐다라는 것이죠. 다음 대포. 아, 우리 총 쏘는 그 군대에서 쏘는 그 대포가 아닙니다. 한자를 잘 보셔야 돼요. 자, 대포라고 하면 큰 대자에 바가지 포자입니다. 바가지 포자. 자, 지금도 요즘도 간혹 잘 좀 연세 있는 분들은 좀 쓰곤 하고요. 저도 가끔은 이제 이렇게 쓴 적도 있습니다. 예. 대포 한잔 합시다. 뭐 그런 말 하자. 대포. 대포 한잔 할 때 이 어린 친구들은 대포 한잔 하다 그러면 저게 무슨 소리야 라고 고개를 가우뚱하고 있었을 건데 예전에 많이 썼어요. 옛날에는. 그 대포라고 했을 때 큰 술잔으로 마시는 술인데요. 이 대포라는 말이 또 유래가 있어요. 자, 우선 활용부터 보시면 오랜만에 만났으니 대포나 한잔 합시다. 아, 요렇게 쓸 수 있는 말인데요. 그래서 이제 지금도 이제 뭐 좀 그 보면 대포집 뭐 그런 집의 집 그 상호명도 종종 볼 수가 있습니다. 대포집. 대포집이 이제 술집이에요. 술집. 예, 술집을 대포집이라고 얘기한 거예요. 그 대포가 이 한자입니다. 이 한자를 얘기하는 겁니다. 자, 여기에도 이제 이 고사가 있어요. 고사가 있는데, 자, 조선시대 세조 때와 그 이제 관련된 이야기예요. 자, 이제 세조가 그 여진족 토벌을 위해서 함경도로 막 떠나려고 하는 누구? 신숙주. 예, 신숙주라는 그 유명한 인물이 있잖아요. 그 신숙주가 이제 여진족 토벌을 위해서 막 떠나려고 합니다. 신숙주가 떠나려고 해요. 근데 이제 여진족 토벌을 꼭 성공을 해줬으면 하는 바람이 세조가 컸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신숙주한테 신신당부를 하면서 꼭 여진족 정벌을 토벌을 해주길 바라네 라고 바랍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어떤 당부를 했느냐, 뭐라고 이제 얘기를 했느냐, 그냥 해달라고만 하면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런 얘기를 해요. 저 궁궐벽을 타고 오르는 박, 궁궐벽을 타고 오르는 박이 있는데 그 박이 다 여물 때까지, 크게 여물 때까지는 토벌해 주기를 바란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얘기를. 근데 여기에는 뭔가 이 세조의 의도가 있었던 거예요. 또 어떤 의도가 있었냐면, 어떤 의도가 있었느냐? 신숙주가 이제 그래서 결국은 성공을 하고 돌아옵니다. 이 세조의 바람대로 된 거예요. 그래서 신숙주가 세조의 바람대로 완수하고 돌아오자 매우 기뻤겠죠. 매우 기뻐서 어떻게 했을까요? 그 박이 잘 여물었어. 그래서 그 중에서 크고 크고 잘 익은 걸로, 잘 익은 박 하나를 하나 골라오라는 거야. 예. 골라와서 뭘 만들어라? 큰 바가지를 만들어라. 그래서 큰 대자 바가지 포자예요. 그러니까 대포를 만들어라. 그 얘기예요. 쉽게 얘기하면 큰 바가지를 만들어 와라 라고 명을 한 겁니다. 그래서 만들어 왔겠죠. 그러니까 큰 바가지를 만들어 와면 뭐예요? 거기에 이제 이렇게 막걸리를 담을 수 있는 큰 그릇이 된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그 당시에 작은 잔은 지금 나의 기쁨으로는 담을 수 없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이 세조 입장에는 크면 클수록 좋은 어떤 잔을 가지고 왔는데 그게 잔이 그렇게 큰 게 없으니까 이 바가지로 큰 바가지를 만들어서 거기에다가 막걸리를 가득 채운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무슨 얘기입니까? 세조가 그만큼 기쁘다. 기쁘니까 내 기쁨을 이렇게 술잔에, 이 술잔 크기에 이제 담아 본 거예요. 그러니까 자네 신숙주가 내 바람을 이렇게 이루어줬구나라고 기쁜 마음에 이렇게 대포, 큰 바가지에다가 술을 담아서 이제 신숙주에게 선사를 했다. 그 얘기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게 되게 크죠. <laughs> 예, 이런 박일지 모르겠습니다. 요런 박을 반으로 딱 쪼개가지고 거기에다가 막걸리를 담아가지고, 크게 꽉 담아서 신숙주에게 하사를 했다라는 거예요. 신숙주 입장에서도 아주 기뻤겠죠. 예, 세조에게 아주 그 신임을 제대로 받는 상황이 된 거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대포라는 말이 나온 거예요. 대포. 그러니까 우리가 대포 한잔 합시다 라고 하는 그 말이 이 이야기에서 유래가 됐다라는 것이죠. 자, 그 다음 동치미 다 드셔보셨죠? 동치미. 동치미도 우리가 동치미라고 할 때는 요렇게 쓰는 게 맞아요. 요렇게 쓰는 게 맞는데, 근데 이 원말은 동침이에서 온 거예요. 동침. 그러니까 동침보다 또 앞서가면 동침이란 말에서 온 겁니다. 자, 동치미가 뭔지는 뭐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다 아시겠죠. 뭐. 그래서 이렇게 무김치 중에 하나로 우리가 담아 먹는 동치미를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활용 보시면 겨울에는 얼음이 뜬 동치미가 별미죠. 특히 동치미는 겨울에 먹어야 이제 보통 제맛입니다. 그리고 우리 무는 겨울에 또 영양가가 아주 높대요. 저도 뭐 약간 식품 영양학 쪽은 제가 잘 모르지만 그 들리는 말로는 겨울에 그 무가 확실히 이게 또 영양가가 높아서 그래서 또 동치미라는 말이 생겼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럼 동치미는 결국은 그대로 해석을 해보면 겨울철에 즐겨 먹는 음식이야. 겨울철에 즐겨 먹는 음식. 근데 동치미는 우리 음식 중에 어디에 포함되는 거예요? 김치류잖아요. 김치류. 김치류이기 때문에 동치미의 어원을 한번 살펴보시면 겨울 동자에다가 겨울에 먹는 거니까, 겨울에 특히 먹는 거니까 김치의 옛말이 뭐냐면 침체예요. 침체. 침체가 김치의 옛말이에요. 옛말. 그래서 우리 그 딤채라는 그 이제 상품명도 있잖아요. 그 김치냉장고. 딤채가 침체 월 앞에 딤채였다가 침체가 됐다가 침치가 됐다가 김치가 된 거예요. 그런 이제 그 어원의 그 음가의 변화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김치의 옛말이 침체예요. 침체. 그 침체에 침자가 따온 거예요. 침자를 따와서, 그래서 결국 여기서 침자를 따와서 침자를 써가지고 동침이 된 거예요. 동침. 동하고 침이 연결되죠. 그래서 동침이 된 거. 그래서 말 그대로 겨울에 먹는 김치다. 그래서 동침까지가 우선 1차, 1차가 됐다가 여기에 이제 뭐가? 접미사 이가 붙은 거예요. 접미사 이가 붙어서 동침 이로 됐다. 그러니까 동치미가 됐다가 요게 이제 연음화가 돼서 동치미로 우리가 요즘 쓰게 됐다. 그게 이제 동치미. 그 동치미 이거 우리가 식당에 가면은 또 우리가 밑반 시원하게 또 이렇게 마실 수 있게 동치미가 제공이 되잖아요. 그래서 겨울 음식, 겨울 김치라는 말에서 동치미의 어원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알겠죠? 자, 생활한자로 어휘력 늘리기, 음식 관련된 단어 세 개 봅시다. 자, 예전에 내 경험에 비하면 그 정도는 약과야. 약과 음식이잖아요. 근데 그 정도면 약과야라는 말에 이게 조금 의아할 수가 있는데, 이거는 이제 예전에 약과는 귀한 음식이었어요. 조선시대 때는 제사상에 꼭 올렸습니다. 요즘에도 제사상에 올리죠. 요즘은 약과가 가볍게 사 먹을 수 있지만 예전엔 귀했어요. 근데 예전에 귀했던 시대에 이 제사에 참여한 사람들이 이 약과를 제사가 끝난 다음에 그게 원래 어른들한테 최고 어른에 주는 건데, 그거를 이제 약간 무개념 사람들이 그거를 다 하나씩 집어먹어 버린 거야. 얼마나 야속하겠어요. 근데 그런 사람이 약과만 탐냈을까요? 집안에 다른 물건도 탐냈겠지. 그러니까 제발 이 약과만이라도 약과만 먹고 다른 건 탐내지 말아라. 그런 의미로 이제 썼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 정도는 약과야, 그 정도는 약과야라는 말에 그런 말을 쓰게 된 그 유래가 거기서 왔다라는 것이죠. 자, 그 다음 오랜만에 만났으니 대포나 한잔 합시다. 대포, 총 쏘는 대포가 아니에요. 대포 바가지 포자입니다. 큰 바가지예요. 큰 바가지에다가 막걸리 담아 먹는 건데 이것도 유래가 있습니다. 예전에 세조, 조선 세조 때 신숙주가 여진족을 토벌을 하러 갑니다. 그때 세조가 이거를 성공하길 바라면서 궁궐을 타고 오르는 박에다가 박이 여물 때까지 꼭 와달라. 약속을 지킨 거예요, 신숙주가. 신숙주가 와서 매우 기쁜 마음에 그 여문 다 크게 익은 박을 술 그릇으로, 큰 그릇으로 만들어 와라. 그래서 거기다가 막걸리를 담아서 신숙주에게 내줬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얼마나 기뻤으면은 그렇게 해줬겠습니까? 그러니까 거기서 나온 말이에요. 대포라는 말. 그러니까 술그릇, 술그릇. 그러니까 술, 지금도 우리가 술 한잔 하자라고 하는 게 대포나 한잔 하자라는 말이 여기서 나온 겁니다. 그 다음 겨울에는 얼음이 뜬 동치미가 별미죠. 그죠? 별미죠. 그러니까 동치미라는 얘기는 겨울 김치예요. 겨울 동자에다가 침자가 침, 김치의 옛말이 침체가 침체. 그래서 겨울 김치. 겨울 김치가 그냥 동치미가 된 거예요. 그래서 동침 이가 됐다가 접미사 이가 붙었다가 그게 연음화돼서 그냥 동치미로 부르게 됐다라는 것이죠. 자, 오늘 생활한자어로 어휘력 늘리기, 음식 관련된 단어들 공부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